사람은 보통 자기 인생의 결말쯤은 알고 죽을 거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렇지 않았다. 칠십 년을 살아온 어느 할머니의 이야기.
이야기 시작 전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많은 도움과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이른이 되어서야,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른이 넘어서야 내 인생이 어떤 이야기였는지 비로소 알게 됐다. 그 진실은 나를 위로하지 않았다. 수고했다는 말도 없었다. 다만 조용히 다가와 내 지난 칠십 년을 한 장면씩 다시 틀어 보여줬다. 그리고 나는 그제야 알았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가난도 전쟁도 시집살이도 아니라 나 스스로를 끝까지 속여왔다는 사실이었다는 걸. 나는 올해 이른이다. 사람들은 나를 참 성실하게 산분이라고 말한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직 어둑한 부엌에서 국을 데우고 밥을 짓는다. 반찬은 늘 비슷하지만 정성만큼은 빠진 적이 없다. 남편은 오 년 전 긴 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나는 울지도 못했다. 사람들 앞에서 무너지는 게 며느리답지 않다고 배웠기 때문이다. 자식 둘은 각자 가정을 꾸렸다. 명절에 오면 나는 늘 같은 말을 한다. 애미는 괜찮다. 너희나 잘 살아라. 나는 평생 이 말들을 하며 살았다. 괜찮다. 참아라. 견뎌라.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이 나쁘지 않았다고 믿었다. 아니, 믿으려고 애썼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밤이 되면 마음이 시끄러웠다. 불을 끄고 누우면 하루 종일 참아왔던 질문 하나가 가슴 속에서 고개를 들었다. 나는 누구였지? 누구의 엄마였고, 누구의 아내였고, 누구의 며느리였다는 건 아는데 정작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도무지 떠오르지 않았다. 그 질문이 무서워 나는 일부러 더 바쁘게 살았다. 손주를 더 챙기고 경로당 일을 맡고 쓸데없이 청소를 했다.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였다. 그 시절 나는 몰랐다. 그 질문이 내 인생의 본론이라는 걸. 동사무소에서 전화가 왔던 날은 비가 오고 있었다. 어르신, 예전에 다니셨던 봉제 공장 관련 서류 정리 중인데요. 확인할 게 있어서요. 봉제 공장. 나는 수화기를 쥔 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시절은 이미 끝난 인생이라고 생각했다. 지나간 줄 알았고 잊은 줄 알았다. 하지만 몸은 기억하고 있었다. 가슴이 먼저 답했다. 동사무소에서 받은 서류에는 내 이름이 또렷하게 적혀 있었다. 직업란을 보는 순간 나는 숨이 막혔다. 재단 보조 미싱사 패턴 담당. 이게 맞나요? 내 목소리가 떨렸다. 직원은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네, 어르신. 기술자로 분류되어 계세요. 당시에도 평가가 꽤 좋았네요. 평가, 기술자, 그 단어들이 내 인생에서 단 한 번도 나를 향해 쓰인 적이 없던 말 같았다. 서류에는 내가 거절한 기회들이 조용히 기록되어 있었다. 외주 제안, 야간 디자이너, 교육, 지점 책임자 추천. 나는 그 모든 걸 결혼해야 해서요. 여자가 너무 욕심내면 안 되죠. 라는 말로 밀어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나는 스스로 문을 닫아버렸다. 집에 돌아와 장롱을 뒤지다 낡은 공책 하나를 발견했다. 스무 살에 내가 쓴 글씨였다. 나는 옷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 사람의 몸을 편하게 해주는 옷. 내 이름이 기억되는 옷. 나는 그 문장을 읽으며 한참을 울었다. 이루지 못해서가 아니었다. 그 꿈을 버렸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한 채 살아왔다는 것이 너무 참혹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내 인생을 원망했다. 남편도 시댁도 시대도 아닌 나 자신을 나는 선택했다고 믿었다. 가족을 위해 희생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사실은 나를 나중으로 미루는 법만 너무 잘 배웠던 것이다. 엄마니까, 아내니까, 며느리니까. 그 말들 뒤에 숨은 건 늘 같은 문장이었다. 나는 중요하지 않다. 이 진실을 이른이 되어서야 안다는 게 가장 잔인했다. 며칠 뒤 나는 옛 봉제 공장 자리를 찾았다. 이제는 카페가 되어 있었다. 유리창에 비친 주름진 내 얼굴을 보며 나는 속으로 말했다. 그래도 아직 끝은 아니지. 집에 돌아와 미싱을 하나 들였다. 손은 느렸고 눈은 침침했지만 바늘이 천을 뚫는 감각만큼은 몸이 기억하고 있었다. 손주 옷을 만들고 동네 어르신들 옷을 고쳐주며 사람들은 말했다. 어르신, 손이 참 좋으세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처음으로 내 인생이 숨을 쉬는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나는 마침내 깨달았다. 내 인생이 불행했던 이유는 누군가가 나를 희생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가장 마지막에 두었기 때문이라는 걸. 그래서 지금 나는 더 이상 나를 버리지 않는다. 완벽하지 않아도, 늦었어도 나는 나를 살기로 했다. 이 이야기를 당신에게 전한다. 혹시 지금 당신도 자신을 너무 오래 뒤로 미뤄두고 있다면 부디 이른이 되기 전에 이 진실을 알기를 바란다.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실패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살지 않은 채 시간을 다 써버리는 것이라는 걸.